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공공장소에서 연인과 아찔하고 짜릿한 순간을 꿈꿔본 적 있으신가요? 평범함을 뛰어넘는 그 특별한 경험. 단 한 번의 시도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공공장소에서의 은밀하고도 황홀한 순간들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조금 민감할 수도 있지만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 봤을 그 이야기 지금부터 깊이 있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사랑을 나눌 때 꼭 익숙한 장소, 예를 들어 침대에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교감을 위해 늘 정해진 공간으로만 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어쩌면 여러분은 관계의 새로운 지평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진정으로 짜릿하고 잊지 못할 경험은 예상치 못한 공간에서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시작되곤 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관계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단순한 본능을 넘어 감정과 쾌락을 동시에 추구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같은 행위라도 분위기와 장소 그리고 그 순간의 미묘한 긴장감에 따라 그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곤 하죠. 특히 관계 초기에는 상대방 자체에 대한 호기심과 설렘이 커서 장소보다는 서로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익숙함이 찾아오면 뭔가 색다른 건 없을까? 우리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는 없을까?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이는 건강한 관계 발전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인간 본연의 욕구입니다. 인간이 새로운 자극과 경험을 끊임없이 갈망하는 본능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새로운 도구들을 사용해 보기도 하고 미지의 장소에서의 색다른 체험을 시도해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 중 하나는 너무 똑같은 환경에서만 반복되다 보면 관계의 자극이 점점 무뎌지고 열정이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관계에 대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가 관계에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익숙한 침대가 아닌 조금은 특별한 공간에서의 경험이 생각보다 더 깊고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두 사람의 유대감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취향과 허용할 수 있는 범위는 다르겠지만 제가 직접 경험했던 솔직한 이야기들과 함께 여러분의 관계에 도움이 될 만한 실질적인 팁들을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조금 놀라실 수도 있지만 가장 긴장되고도 흥분되는 장소 중 하나는 바로 공공 화장실 같은 예상 밖의 공간입니다. 들키지 않을까 하는 아슬아슬한 순간 혹은 금방이라도 누가 올지 모른다는 그 긴장감이 오히려 더 강한 쾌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경험은 마치 익스트림 스포츠와도 유사한데요. 비슷한 예로 익스트림 스포츠인 파쿠르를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높은 건물 사이를 뛰어넘는 그 위험천만한 움직임이 왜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할까요? 바로 그 위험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고 평범함을 벗어난 아드레날린을 경험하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는 안전 속의 안락함보다 위험 속의 짜릿함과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더 강하게 반응하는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인 만족을 넘어선 전인적인 감각의 자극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늦은 밤 공중 화장실에 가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이 시간대의 공중 화장실은 대부분 사람이 거의 없거나 가끔 한두 명 정도 오가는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이런 조용하고 인적이 드문 분위기 속에서 연인끼리 함께 들어가 한 칸 안에 들어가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저는 예전에 자정이 지난 시간에 남자친구와 공원을 걷다가 그가 조심스럽게 제안한 적이 있었어요. 처음엔 이게 뭐야? 정말 가능할까? 라는 생각과 함께 망설여졌지만 솔직히 말해 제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은밀함과 묘한 기대감이 동시에 스치더군요. 만약 상대가 망설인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뭔가 색다르고 짜릿할 것 같지 않아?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추억을 만들어보자. 한 번만 시도해보자.
이 한마디가 상대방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팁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 가능하면 남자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합니다. 일반적인 사회 통념상 여성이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것은 상대적으로 눈치가 덜 보이고 긴급 상황 시 대처하기에도 용이합니다. 반대로 남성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다 걸리면 큰 곤란을 겪을 수 있으며 심지어 법적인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 칸 안에 들어가 함께 있는 상황에서는 마주보는 것보다는 여성이 등을 돌리는 자세가 안정적이면서도 집중하기 좋더라고요. 그 상태에서 남성분이 주변 소리에 최대한 집중하며 외부의 인기척을 살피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라도 들뜬 나머지 외부 소리를 무시한 채 몰입하게 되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누군가가 들어와 발각되거나 심각하게는 몰래 촬영당해 유포되는 위험까지 있기 때문에 늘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행동하셔야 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경계심은 필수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정말 짜릿하고도 잊지 못할 순간이었으며 위험과 스릴이 공존하는 독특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혹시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해보신 분 계시다면 댓글로 조심스레 여러분의 에피소드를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좋은 참고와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본격적으로 다음 장소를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 버튼 한 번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두 번째 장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엔 건물 비상 계단입니다. 특히 연인 사이에 비밀스럽고 과감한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예요. 물론 이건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고 높은 수준의 주의가 요구되지만 그만큼 강한 몰입감과 긴장감을 함께 느낄 수 있죠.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평소 사무실에서만 머무르고 비상계단을 자주 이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고층 건물일수록 사람의 왕래가 거의 없기 때문에 둘만의 은밀한 공간으로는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끔 통화하러 나오는 직원이나 청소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 빈도는 정말 드물고 예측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소에선 사전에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같은 회사, 같은 건물에서 일하는 커플이라면 비상계단이야말로 둘만의 아슬아슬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의 발걸음이 드문 고층의 계단은 마치 세상에서 단둘이 떨어진 듯한 느낌을 주면서도 언제든 누군가 내려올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짜릿한 긴장감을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긴장감은 일상에서 쉽게 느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이곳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와 상황 판단 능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분의 복장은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딱 달라붙는 청바지나 종아리 아래까지 내려오는 롱원피스는 급박한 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갑작스럽게 계단을 내려온다면 긴 옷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려 발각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반면에 짧은 원피스나 치마는 그런 상황에서 훨씬 빠르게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실용적입니다. 특히 플레어 스커트처럼 자연스럽게 퍼지는 디자인은 활동성도 좋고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부담 없이 가능하게 해주는 일종의 기능성 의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용성을 넘어 더욱 과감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서로의 동의와 배려가 전제되어야 하며 두 분 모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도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자신의 아파트나 거주 중인 건물에서는 이런 시도는 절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스릴이 넘치더라도 관리실 직원이나 우연히 지나가는 이웃, 특히 아이들에게 발각되는 순간에는 정말 큰일이 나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동네 전체의 소문이 퍼지는 것은 순식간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해당 장소에서 거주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기 어렵다면 생활권 외부의 다른 건물이나 상업 시설의 비상계단을 이용하는 편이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입니다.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장소를 소개할 차례입니다. 바로 지하 주차장입니다. 이곳도 야외 특유의 묘한 분위기와 함께 밀폐된 공간의 안정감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환상적인 장소죠. 하지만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건물 지하 주차장에는 고성능 CCTV가 사각지대 없이 꼼꼼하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밖에서의 모든 행동은 철저히 감시될 수 있으며 이는 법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이고 안전한 방법은 차량 내부에서 그것도 조심스럽게 창밖을 살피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주차된 차량 사이를 지나다니는 모습이 보일 때의 긴장감은 다른 장소에서 느낄 수 없는 독특한 자극을 줍니다. 이러한 긴장감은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차량의 썬팅 상태입니다. 썬팅이 약하거나 없는 차량에선 이런 시도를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순찰 중인 경비원에게 발각되면 불미스러운 상황에 처할 뿐만 아니라 공연 음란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충분히 어둡고 프라이버시가 확보되는 썬팅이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내부를 미리 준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항상 물티슈를 비치해두고 필요한 물품들은 운전석 아래나 서랍 속처럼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미리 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차량 내부에서는 특정한 물품들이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부드럽고 안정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준비는 불필요한 위험을 줄이고 두 분만의 시간을 더욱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연인과의 관계에서 예전만큼의 자극이나 흥분을 느끼지 못해 아쉬움을 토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복된 일상 속에서 어느새 특별함이 사라진 듯한 느낌, 익숙함 속에서 열정이 조금씩 식어가는 경험을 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방치할 경우 관계의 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런 특별한 장소에서의 새로운 시도는 다시금 관계의 온도를 높여주고 서로에 대한 설렘을 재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어디까지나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중, 배려, 그리고 적절한 조심성이 함께할 때 비로소 긍정적인 경험으로 남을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세요. 상대방의 의사를 항상 확인하고 불쾌함을 느끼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는 일상에 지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저 작은 자극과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선에서 법과 도덕의 테두리 안에서 새로운 감각을 경험해 보는 것도 삶의 활력소가 될 수 있죠. 이는 단순히 성적인 만족을 넘어 일상의 단조로움을 깨고 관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정해진 공간과 반복되는 방식 속에서 점점 무뎌졌던 감정들이 익숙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 다시 선명하게 살아나는 느낌. 그런 경험은 여러분은 물론 함께하는 파트너에게도 강렬하고 잊지 못할 인상으로 남게 됩니다. 이런 작은 도전 하나가 관계의 분위기를 완전히 전환시키고 서로 간의 거리감을 다시금 가깝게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색다른 경험이라는 건 꼭 거창하거나 특별한 장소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새로운 시선과 약간의 용기만 있다면 익숙했던 공간조차도 전혀 다른 기억과 감정을 선사하는 특별한 장소로 바뀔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오직 두 사람만의 비밀스러운 유대감을 형성하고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설렘이 깃든 순간으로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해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아이디어가 되었거나 평소 관계에 대한 고민에 실마리를 제공해 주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하루에 재미와 영감을 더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꾸준히 그리고 더욱 풍성하게 전하고 싶어요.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매일이 사랑으로 충만하고 마음이 따뜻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채워지기를 항상 응원합니다. 열정으로 준비하고 정리한 콘텐츠가 누군가에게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되었기를 바라고 그런 마음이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전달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건강하면서도 흥미롭고 때로는 살짝 흥미로우면서도 유쾌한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뵐게요. 항상 감사드리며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반짝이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함께 소통하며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익숙함 속에서 무뎌진 관계에 새로운 자극과 활력을 불어넣고 싶다면 오늘 제가 이야기한 장소들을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관계가 더욱 깊고 풍성하며 활력 넘치는 순간들로 가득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새로운 경험을 통해 더욱 가까워지세요.